Yeah, I see them other girls, but they ain't you. In a world full of lies, but I stay true. Head over heels, I blame you. Take the rest off, but the hills can stay too. <laughs> You love it when I'm playful, get excited, but I play cool. You never stress me, even if I ain't cool, 'cause you know you're the one I was made for.
그 에스 세븐에 적용되어 있는 어, 스마트 슬라이드 조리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가 앞뒤로 밀리기 때문에 운전석 공간이라든지 이 열 공간, 거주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밀어 볼게요. 어, 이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앞에서 사람 혼자서 움직이는 겁니다. 공간은 지금 이 정도 나오죠. 그래서 운전하실 때는 이 정도 공간을 확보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운전석을 눕혀 가지고 다니실 수도 있고 중간에 이 열도 사람이 무난하게 앉아서 가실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이런 싱크대가 고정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운전석 각도가 조절이 안 되고 조저, 조수석 각도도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아주 간편하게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배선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인천 스마트 캠핑입니다. 이번에는 새로 제작된 그 에스 세븐 스타렉스 캠핑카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이 차량은 차량과 함께 풀옵션, 풀옵션으로 제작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풀옵션으로 판매되는 차량이고 차량과 함께 구매가 가능하세요. 차량은 십칠 년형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오만 육천 킬로미터, 하얀색이고요. 그럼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기존의 에스 세븐 스타일에서 좀 바뀐 게 있다 그러면 저 천장에 있는 그 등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에스 세븐 천장은 여섯 발짜리 엘이디 등이 들어갔는데 이번 이제 에스 세븐 같은 경우는 레인보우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색깔로, 어, 주변 엘이디가 표-, 이제 밝기 조절이라든지 그리고 색상 변경이 풀 컬러로 변경이 됩니다. 에스 세븐 모델 같은 경우는 앞전에 저희가 하이 글로시 모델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인보우 엘이디 모델인데, 그렇게 모델이 한 기본 모델, rainbow 엘이디, 그 다음에 하이 글로시 모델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레인보우 엘이디 버전 한번 등 바뀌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랑 연결을 해서 간편하게 내가 원하는 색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조명이 이제 그 기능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조명 색깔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휴대폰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 파란색으로 지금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그 보라색, 네, 요런 식으로 아주 미세하게 색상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깔로 마음껏 조절이 가능하시죠. 요즘 뭐 자동차의 ambient ligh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아시겠지만 가운데는 큰 엘이디 등 여섯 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조명 이제 온오프가 가능하시고, 그리고 광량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십니다. 밝기 조절도. 어, 사람은 누구나 자기에게 좋아하는 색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선택할 때도 내가 좋아하는 색, 그리고 실내 마감재부터 해갖고 그런 색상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색상이 있죠. 그래서 이 레인보우 엘이디 같은 경우는 풀 컬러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색을 마음껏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노란색 같, 이제, 어, 영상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뭐 노란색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초록색, 그리고 조금 이제 그 블루, 연한 블루죠. 뭐 진한 블루, 내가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셔갖고 좀 쉬시면, 어, 감성에서도 많은 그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측면은 스웨이드로 또 한 번 더 마감을 해서 플라스틱의 느낌을 완전히 좀 지웠어요. 그리고 이 이제 필러 쪽 부분도, 어, 하얀색 스티치를 줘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도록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이 단 수납장이 들어가 있는데 고무나무 유브이 코팅으로 한 번 더 마감을 해서, 어, 오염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강하죠. 마찬가지로 측면도 보시면 마감을 굉장히 잘했죠. 그리고 침상은 삼십 밀리미터 이제 고탄성 매트리스로 시공이 됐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어, 여닫이 뚜껑 보이시고 안에 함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은 또 이렇게 여시면 긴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어, 레일이 달려 있고요. 강화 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을 개방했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쪽에는 얼마든지 긴 물건을 수납을 하시고 넣고 빼기 용이하게 어쨌든 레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어, 정현파 이 킬로와트, 주행충전기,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한전 충전기, 엠피피티 solar controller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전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인산철 이백 암페어, 국산 리튬 인산철 이백 암페어를 이백팔십 암페어로 업그레이드 해드리는 사전 계약 행사를 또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면 쪽에는 이제 이십사 인치 엘이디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물론 미-, 무선 미러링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휴대폰이랑 연결을 해서 대화면으로 크게 영화나 방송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하단에는 또 일체감 있는 그 에스케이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쪽 보시면 그 전자레인지 옆에 이백이십 볼트와 또 유에스비 충전, 충전 단자를 같이 설치를 해드렸기 때문에 전면에서도 편리하게 전기 제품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측면 쪽에도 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왼쪽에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에서도 또 편리하게 이백이십 볼트라든지 유에스비, 시거잭 모두 다 사용 가능하세요. 그래서 정면, 좌우 모두 전기 컨트롤러가 이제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렸기 때문에 이쪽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주무시면서 휴대폰 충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무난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잠깐 볼까요? 컨트롤 패널에는 이제 맥스팬 리모컨 이쪽에다 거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시거잭, 그리고 인버터, 유에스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잔량 게이지형보다 더 지금 커졌죠. 커졌기 때문에 눈, 육안으로, 어, 충전 상태라든지 그리고 남은 전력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버스 무시동 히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등, 그리고 실내등, 유에스비, 인버터 이렇게 모든 컨트롤러는 이 중앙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등도 지금 큰 엘이디 두 발이 장착이 되어 있죠. 전에는 자그마한 엘이디 두 발이 장착이 됐는데 이번에는 조금 업그레이드 되면서 스테인레스 재질의 그 엘이디, 화이트 엘이디 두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거 역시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요. 광량 조절 마찬가지로 다 가능하세요. 이번에 새로 그 트렁크 등을 이제 엘이디 전구를 조금 큰 걸로 저희가 설치를 했는데요. 이 공장 불을 다 끄고 지금 찍고 있는 건데 굉장히 밝죠. 이제 트렁크 등만 켜놔도 야외에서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밝게 무서 이제 생활하시는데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다시 켜봐 주세요. 트렁크 등 두 발을 바꿨을 뿐인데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등을 끄고 독서등만 한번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등만 켰을 때는 실내 안쪽까지도 어, 굉장히 환하게 밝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단 수납장 밑쪽으로는 또 간단한 자주 꺼내는 물건들을 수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단 수납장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수납장을 여시면 음, 이렇게 간단하게 컵라면을 놓고 먹으실 수 있게끔, 어, 간단한 간이 선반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깊은 넓은 공간이 이제 이 단 수납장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은 저희가 굳이 이제 마감판을 대서 막지 않은 이유는 더 깊숙한 물건, 이제 더 이제 수납장을 깊게 쓰시라고 굳이 막진 않았습니다. 보이지 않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컵라면이라든지 이런 거 이렇게 놓고 앉아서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앉아서 드시는 높이는 굉장히 적당합니다. 이게 위에 올라오는 높이, 지금 이 선반이 위에 올라오는 높이보다 지금 이 높이가 앉아서 드시기에는 굉장히 적당한 높이에요. 그리고 이쪽도 간단하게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고, 일 단 수납장도 이렇게 간단하게 물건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또 측면도 간단한 물건들을 또 보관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맥스팬 설치가 되어 있고, 맥스팬도 이렇게, 어, 원목을 또 마감해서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전면부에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소켓과 유에스비 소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에스비 소켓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하단도 굉장히 깊숙한 물건들을 좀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 냉장고, 위에는 냉동실, 아래 칸에는 냉장실. 에스 세븐 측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슬라이드 조리대가 있음으로 인해서 원래 이제 뭐 가운데 레일 자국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 중간에 레일 자국을 필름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죠. 그리고 보조 발판을 또 올렸을 때 천팔백육십 밀리미터까지 확장이 됩니다. 전면부도 고무나무 유브이 코팅으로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청수 오수 십 리터씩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청수 오수통 안에는 또 저희, 어, 빌트인 수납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슬라이드 또 양념통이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안쪽에 양념통들을 수납을 하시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에는 지금 사이드 테이블이 매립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이드 테이블도 도착하셨을 때 간편하게 펴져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에스 세븐 그 레인보우 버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특별하게 또 상판을 어, 고급 물푸레 나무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물푸레 나무로 한번 볼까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고급 원목이, 어, 식탁 위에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과 함께 구매 가능한 에스 세븐 인산철 풀옵션 모델입니다. 태양광부터 시작해가지고 에버스 무시동 히터, 그리고 어닝, 그리고 모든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맥스팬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완벽한 풀옵션이에요. 뭐 일부 부분이 빠진 그런 풀옵션이랑은 차원이 다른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마감 상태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색깔도 지금 색상도 하얀색 차량에 저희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흰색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탁월한 선택이 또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에스 세븐부터는 트렁크 문을 닫고도 침상 문을 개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침상 문이 개, 이제 트렁크 문을 닫았을 때 침상 문이 개방이 안 됐던 부분을 보완을 해서 조금이라도, 어, 이제 물건을 조금 편하게 꺼내실 수 있도록 많이 보완을 했습니다. 이번 추석도 나만의 캠핑카로 나만의 여행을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떨런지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차량과 개조를 포함한 저렴한 금액으로 신차 한 대 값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어, 인천 스마트 캠핑의 에스 세븐 레인보우 버전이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라든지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